여러분 안녕하세요. 코로나19로 인해서 많이 힘드시지요? 우리 주님의 보호해 주심, 돌보아 주심을 믿고 잘 이겨냅시다. 저희 교회는 코로나19 확산을 예방하기 위해서 정부와 또 관계기관들, 의사 선생님들, 간호사 선생님들 모든 수고에 감사드리며 또 그들의 노고에 아낌없는 박수와 지원을 드립니다. 이들의 헌신과 수고에도 불구하고 여기저기서 집단 감염에 대한 이야기들을 듣습니다. 특히 교회 가운데 몇 교회에서 소규모지만 집단 감염이 있다는 사실이 참 마음을 무겁게 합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운동이 벌어지고 있는 이때에 우리도 이를 적극 지지하며 또 동참하려고 합니다. 우리 교회는 지금 주일에 약 40여 분 정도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많이 적어진 숫자지요. 그래서 사회적 거리두기 운동이 주장하는 2m 이상 거리 띄웁시다 라는 것을 잘 적용할 수 있는 그런 환경입니다. 또 예배 전후에는 꼭 알코올로 교회 전체를 소독함으로 혹시라도 있을 수 있는 바이러스를 퇴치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주사랑교회는 사회적 거리두기 운동을 적극 지지하면서 하루속히 이 코로나19 바이러스가 이 땅에서 사라질 수 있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에 다시 한번 우리 성도님들께 당부드리려고 합니다. 주일에 교회에 오시는 것은 전적으로 성도님들의 자유의사에 따르는 것입니다. 누구의 강요나 압박이나 이런 것 절대 개의치 마시기를 바랍니다. 꼭 교회에서 예배 드려야 되겠다라고 여기시는 분들이 함께 예배 드리실 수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다음 사항에 해당되는 분들은 교회에서 예배 드리고 싶지만 당분간은 집에서 동영상으로 함께 실시간으로 방영되는 동영상으로 함께 예배 드려 주십시오. 우리 70세 이상 어르신들은 집에서 자녀들에게 혹은 손주들에게 동영상 좀 볼 수 있게 해달라 라고 말씀하셔서 같이 예배 드리시면 좋겠습니다. 코로나19의 기저질환이라고 하는 심혈관 질환, 당뇨, 고혈압 혹은 호흡기 질환 등이 있으신 분들도 집에서 예배 드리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열이 나거나 기침을 하거나 비록 코로나19 바이러스에 감염되지 않았지만 감기 증상이 있으신 분들도 집에서 동영상으로 함께 예배 드려 주십시오. 요즘은 주위에서 누가 기침만 해도 신경이 쓰여지는 그런 시기 아닙니까? 그러니까 집에서 가족들과 함께 실시간 동영상 예배에 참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 외국이나 지방에 여러 가지 일들로 출장을 다녀오신 분이나 여행을 다녀오신 분들, 혹은 직업 때문에 많은 사람들을 만나야 되는 그런 분들도 가능하면 집에서 예배 드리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또 가족들 중에 여럿이 모여서 예배 드리는 일에 꺼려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그래서 만류하신다면 고집 피우지 마시고 집에서 예배 드리시면서 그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그런 기회를 갖도록 권면하시는 것이 좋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 외에도 왠지 거리낌이 있으신 분들은 집에서 함께 예배 드리시면서 말씀을 통해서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기를 바랍니다. 또 집에서 예배 드리시는 분들께 부탁드립니다. 주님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헌금에 동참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교회 소식 안내에 우리 교회 계좌번호를 알려드렸는데 계좌 이체로 헌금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모여서 예배드려야 되겠습니다 라는 분들은 9시 또 11시 주일 예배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예배에 참여하시는 분들은 집에서 출발하시면서 본인 스스로의 건강을 체크해 보십시오. 기침을 하거나 또 열이 나거나 하지는 않는지 참 점검해 보시기를 바라고요. 또 교회 오시기 위해서 출발하실 때는 꼭 마스크를 착용해 주시고요. 집으로 돌아가실 때까지 그 마스크를 벗지 말아 주십시오. 예배 중에도 찬송을 할 때도 마스크를 착용해 주셔서 나뿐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걱정이 되지 않도록 협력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교회 오시면 교회 입구에서 열이 혹시 있지는 않는지 체크를 할 것입니다. 협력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또 교회 입구에서 손소독제를 이렇게 뿌려드릴 텐데 그것으로 손을 잘 씻어 주시면 예방에 도움이 되겠지요. 예배당에 들어와서는 가능한 한 널리 널리 거리를 두시기를 바랍니다. 충분한 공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2m 이상 거리를 띄워 주시기를 바랍니다. 물론 가족끼리는 나란히 앉을 수도 있겠지요. 또 성도들과 교제를 나눌 때도 악수를 피해 주시고요. 또 대화를 나눌 때도 안부를 묻고 대화를 나눌 때도 가능한 너무 가까이서 대화를 나누지 마시고 2m 이상 거리를 띄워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모든 일들을 잘 감당하심으로 말미암아서 코로나19 바이러스가 이 땅에서 다 사라지고 이 어려움의 터널을 속히 통과할 수 있도록 우리 서로 협력하고 기도합시다. 비록 적은 수지만 매일 새벽에도 우리 성도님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혹시 어려움이 있거나 혹시 기도 제목이 있거나 하면 꼭 교회로 알려주시기를 바라고요. 또 마디장을 중심으로 해서 마디 식구들끼리 서로 안부도 묻고 이렇게 떨어져 있을 때 마음은 더 하나로 되는 그런 좋은 교제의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와 우리 당회원들, 또 우리 교역자들, 우리 성도님들을 사랑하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눈에 안 띄니까 더 사랑하는 마음, 더 기도하는 마음 갖게 됩니다. 힘내시고 기도하시고 그래서 우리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주사랑교회 모든 지체들, 형제 자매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